안녕하세요. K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두이노를 이용한 차선 인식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아두이노 자동차에 카메라를 설치하여 차선을 인식하고 차선에 따라서 주행을 합니다. 차량에는 아두이노와 카메라 촬영을 위한 ESP32 cam을 사용하였으며 촬영된 영상을 PC로 와이파이를 이용하여 전송하고 PC에서는 수신된 영상을 OpenCV를 이용하여 차선을 감지하여 차량의 이동 명령을 전달하도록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차량의 전면에 카메라를 설치하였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ESP32 cam을 사용하였으며 160도 광각 카메라를 사용하였습니다. 전면에 카메라를 설치할 경우 영상의 차선이 가까워 시야가 좁아지고 한 번에 양쪽의 차선을 모두 인식하기에 어려움이 있어 차량이 한쪽 차선만을 감지되는 경우가 많고 이로 인하여 차량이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전면 카메라의 시야가 좁은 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카메라의 위치를 차량의 상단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차선과 카메라의 거리가 멀어지고 차선 인식 시야가 넓어져서 좀 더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하였습니다.